자, 안녕하세요. 차파는최부장입니다. 오늘도 저희 유튜브 채널에 방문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썸네일에 보셨듯이 그랜저 HG가 590만원에 판매 중인데요. 우리가 중고차를 구입할 때 항상 생각해야 되는 게 싸고 좋은 차는 없다는 거죠. 항상 기억하시고요. 이번에 그랜저 HG가 왜 저렴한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2.4 럭셔리 등급이고요. 2011년 6월에 등록된 차량입니다. 주행거리는 무려 27만 킬로로 굉장히 많은데요. 그렇다고 사고가 있는 차량은 아닙니다. 외판 부위 교환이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 되겠습니다. 판매 금액 590만 원이고요. 사고 이력 조회도 옆에 해봤는데요. 용도 이력은 없습니다. 렌트, 관용, 영업용 차량 전혀 아니었고요. 소유자 변경도 한 3번밖에 없었습니다. 2014년도에 거래가 한번 되었고요. 지금 구입하시면 세 번째 차주가 되시는 거죠. 내차 피해도 두 건에 118만 원밖에 되지 않아서 경미한 도색 말고는 없습니다. 왜냐하면 외판 부위 교환이었기 때문에 침수, 전손, 도난 피해 전혀 없는 차량입니다. 자, 이번에 소개시켜드릴 그랜저 HG도 하체 점검과 소모품 상태를 확인해봤습니다. 이번 차량은 제가 직접 매입한 차량이 아니기 때문에 하체 점검, 소모품 상태 영상에는 수리 내역은 없습니다. 하지만 정확하게 어떤 부분 이상이 있고 어떤 걸 예방정비 차원에서 교환을 해야 되는지 꼼꼼하게 솔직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그거 들어보시고요. 앞으로 정비 비용이 얼만큼 들어갈지 생각해 보시고 구입을 결정해 주시면 됩니다. 자, 그럼 솔직한 하체 점검 영상 바로 만나보시죠.
예. 절대 못 치십니다. 괜찮고.
자, 사장님, 예, 그랜저 뒷부분은 좀 어떻습니까?
네. 네네. 뒷부분 사고 없어요, 이게.
아, 네.
사고 없고요. 지금 항상 우리가 보는 것, 이 머플러 쪽에 여기 철판이 몇 겹 돼 있는데, 그죠?
네, 두 겹으로 됐죠.
껍데기, 예, 껍데기가 요 약간 조금 삭았는데, 지금 타시는 데는 지장 없어요.
아, 네.
터지지는 않았어요.
네.
안에는 안 썩었거든요.
네.
그리고 지금 뒤쪽에 부식도 없고, 뒷 라이닝 봤는데 뒷 라이닝도 깨끗하고요.
그렇죠.
아직 타이어 상태는 좋아요.
타이어 상태가 좋은 거 같은데.
타이어 상태 상당히 괜찮아요. 아직 솜털도 조금 남아있네.
오.
예, 링크 괜찮아 보이고요. 스테빌 부싱도 예, 아직 괜찮습니다.
네.
지금 다른 부분 뭐 크게 이 canister 쪽이나 이쪽에도 지금 새는 게 안 보이고요.
네.
Control arm 쪽에도 뭐 부싱이 터지거나 한 건 없어요. 예, 여기도 괜찮아요.
네.
스테프는 대체적으로 깨끗합니다. 끝에 약간 그죠? 녹이 약간 쓸었다, 그죠?
그쵸.
아무렇지도 않아요.
<laughs>
자, 앞으로 가겠습니다.
중통이랑 촉매는 깨끗해 보이고요.
네.
자, 이게 촉매가 여기 내려와 있는 거 보니 하나밖에 없는 거 보니 2.4 같네요.
아, 맞아요. 2.4.
예, 2.4 같네요. 저쪽에 여기 우리 앞장 부분이요. 저기 약간 예, 요 정도 가지고는 수리하기는 좀 항상 제가 아깝다고 말씀드리는 부분이고요.
아, 약간, 비치기가 있네요. 이게 워터 펌프가 지금 바로 보이는 건가요?
예, 바로 보이는 게 요놈이 워터 펌프고요.
그쵸?
저쪽에 이제 timing chain cover가 앞쪽에 약간 밑에 있죠.
그쵸.
약간 보이죠, 그죠?
워터 펌프를 교체한 것 같은데?
워터 펌프는 깨끗해 보여요.
예, 깨끗해 보이긴 하네요.
예, 어쨌든 깨끗해 보여요. 이 나사 부분에 약간 이 모양이 푼 흔적이 있는 거 보니까 바꿨어요.
네. 오케이.
오일 pan 작업을 한번 하셨네. 오일 pan 작업을 한번 했어요. 오일이 새서 이 오일 저거예요.
네.
저 순환하는 부분이에요. 여기서 필터에서 여기 약간 새요.
네.
요거는 반도를 다른 반도로 채우고, 네, 예, 스크루 반도 우리가 한다, 우리 항상 하는 거 있죠.
아, 스크류 밴드. 네. 네.
그걸로 하시면은 문제는 해결이 돼요. 돈 안 들어요.
오케이.
그 다음에 아우터, 이너, 예, 괜찮고요.
조인트 괜찮고요.
여기도 예, 말랑말랑, 아직 말랑말랑해요. 예, 아직 말랑말랑해요.
네.
자, 약간 노네요.
아, 그러네요.
엔드가 약간 노네요. 링크, 예, 링크는 짱짱해요.
아,
자, 링크는 짱짱합니다.
네.
엔드가 약간 놉니다. 지금 벨트 작업을 하셨네, 한번. 벨트 작업을 하시면서 물 작업하시고 나바우스 상하 바꾸고요.
그쵸. 컴퓨터 작업을 했죠. 네. 그쵸.
예, 그런 상황인 것 같거든요.
네. 타이어는요?
네, 앞 타이어 상태요.
네.
아, 정말 좋아요. 거의 뭐 90% 이상.
타이어 4개가 다 새거네요.
예, 새 거네, 새 거. 예, 새 거고요.
네네. 네.
앞 라이닝이요. 앞 라이닝이 한 30% 정도밖에 안 남았어요.
아, 네.
요거는 나중에 조금 더 타시다가 바꾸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네.
쇼바랑 상태는 상당히 좋아요.
네.
자, 세부장님, 자, 위에 왔어요. 자, 위에 보이시죠? 요 하얀 부분.
아까 밑에서 확인했던.
밑에서, 예, 요 놈이 이제 좀 있으면 경화가 되면 요 놈이 깨져요.
네네.
그러니까, 자, 요거는 조만간에 물 작업을 하셨었으니까, 예, 라제드만 일단 교체하는 걸로 한번 해보세요.
네네. 네.
그리고 벨트 보시면은 요 안에 보이시죠? 아직 까맣죠?
아, 까맣네요.
예, 아직 까맣죠?
네네.
아직 다 안 벗겨졌죠? 그죠? 이게 한지가 얼마 안 됐다.
네.
그러니까 베어링이라든가 워터펌프라든가 벨트라든가 다 새 거니까 이게 한참을 더 타신다.
그렇죠.
예, 그렇게 말씀하시면 드릴 수가 있고, 물이 약간 줄었죠? 자, 물 약간 줄었어요. 보세요.
상태는 엄청 좋네요.
아, 요 물 작업 했다니까요.
네네.
나바우스 아래 위로 다 바뀌었고요.
네.
근데 요 물 약간 빠진 이유는 얘가 다 빠졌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아, 약간 보충만 하면 되네요.
조금만 넣으시면 돼요. 예.
근데 라지에이터는 교체할 때 물을 빼잖아요, 어차피.
아, 그러니까요. 그때 또 어차피 또 교환을 하셔야 돼요.
아, 그렇죠.
어쩔 수가 없어요, 그거는.
네.
나바우스는 정말 깨끗합니다.
네.
자, 찍어봤을 때 양은 한 80% 정도 있어요.
아, 네네.
있는데 이 상태가 교환을 해야 될 것 같아요.
별로. 네.
엔진오일을 교환하시고 타세요.
네, 미션 오일도 한번 교환하는 게 낫겠죠?
미션오일도 차 가져가시면 기본적으로 미션오일 한번 교환하시면 깔끔하지 않을까요?
네. 맞죠?
예, 지금 제가 눈으로 볼 수가 없으니까.
네.
그리고 이 배터리는 완전 새 겁니다.
아,
2019년 10월 29일. 예, 얼마 전 거네요.
얼마 전에 바꿨네요.
예, 새 거, 새 거.
네.
새 거고. 자, 브레이크 오일이요. 자, 밑에, 조금 모자라죠. 보세요. 맥스에서 조금 모자라죠.
아, 네네.
요거는 이제 앞 라인을 교환하면 조금 올라온다.
그렇죠.
예, 그거거든요. 조금만 더 타시다가 요 라이닝은 바꾸세요.
네. 네.
예, 다른 부분은 전반적으로 나쁘지 않고요.
아, 네.
지금은 라제다, 그 다음에 엔진오일, 뭐 그럼 그 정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지금 미션 오일도 한번 추가적으로 바꾸시면 좋을 것 같고, 앞 라이닝은 차차 더 타시다가 또 바꾸시면 될 것 같고.
네.
예, 전반적으로 상태 좋아요.
알겠습니다. 네.
진단기 한번 꽂아봅시다.
네.
네. 자, 엔진 들어갔고요. 깔끔합니다.
네.
미션이요. 예, 깔끔합니다.
예, 고장코드 없죠?
네네, 없어요. 전혀 없어요. 제동은 뭐 방전을 시켰거나 그랬을 경우 힐 센서가, 예, 뜨는 경우가 있는데 그건 아무것도 아니니까요.
네. 힐 센서.
자, 깔끔합니다.
괜찮아요. 네.
그럼 한 가지만 딱 에어백까지만 보고 끝내겠습니다.
네네.
네, 잘 터집니다. <laughs> 괜찮습니다, 차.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
자, 이번에 추천드릴 그랜저 HG 외관 상태입니다. 외관이 그렇게 깔끔하진 않습니다. 고속주행을 많이 한 차량들 특징이 이렇게 앞쪽에 돌이 튄 자국이 몇 군데 있습니다. 보이시죠? 고속주행을 많이 한 차량들은 이렇게 본네트에 돌방이 좀 있는 게 단점이고요. 그래서 본네트를 전체 도색을 하면 또 색이 안 맞기 때문에 아마 이대로 놔둔 것 같습니다. 자, 앞뒤 타이어는 90% 이상 거의 새 타이어 차량이고요. 앞 범퍼에는 전방 센서가 마련되어 있네요. 자, 측면 쪽도 보시면 이런 기스 같은 거 보이시나요? 예, 이런 기스도 있고, 네, 문콕도 몇 군데 있습니다. 이거를 완전한 상품화를 만들진 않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저렴하게 나온 이유가 다 여기에 있는 거죠. 자, 손잡이 부분에는 이 스티커는 떼시면 되는데 문을 열 때 스크래치를 방지하는 스티커인 것 같습니다. 좀 오래돼서 보기는 싫습니다. 자, 그렇고요. 자, 뒤쪽으로 왔습니다. 트렁크 상태 한번 볼게요. 자, 트렁크 안쪽에 침수 여부를 좀 볼까요? 자, 가장 아래쪽 부분에도 지금 진흙이 고여있거나 세척을 했던 흔적은 없네요. 네, 뒤쪽도 사고 없습니다. 반대쪽요.
네, 바닥 쪽에 물이 고여있던 흔적은 전혀 없습니다. 진흙도 마찬가지 모래 알갱이 하나 없네요. 아, 조금 있네요. <laughs> 자, 먼지고요. 뒤쪽도 네, 사고 흔적은 없습니다. 자, 운전석 측면 쪽입니다. 운전석 측면 쪽도 보기에는 좀 깔끔한데요. 조금씩 문콕 같은 게 있습니다. 보시면 그쵸? 이렇게 문콕 같은 게 있는데 조수석보다는 좀 깔끔하네요. 그래도 네, 하단부도 마찬가지. 네, 조수석보다는 좀 깔끔한 걸로 나와 있네요. <laughs> 자, 이렇게 해서 외관 상태는 살펴봤고요. 안쪽 들어가서 옵션 설명 한번 드리겠습니다. 자, 이번 그랜저HG 실내 타기 전에 이번 차량은 보증이 안 됩니다. 중고차 보증이 통상 30일에 2000km까지 보증이 되는데요. 이번 차량이 20만 km가 넘었기 때문에 보증이 안 된다는 거 참고하셔서 구입을 결정해 주시면 됩니다. 우선은 도어 트림에는 기본적인 옵션 다 있습니다. 전동 시트부터 해서 전동 접이 미러, 조절 미러, 앞좌석 윈도우는 파워 윈도우로 되어 있습니다. 자, 안쪽 가서 옵션 설명 간단히 더 드릴게요. 자, 실내 탔습니다. 버튼 시동 스타트 기본이죠. 자, 시동을 걸었을 때 지금 예열이 어느 정도 돼 있기 때문에 예, RPM 떨림 없습니다. 아이들 상태에서도 정숙하고요. 근데 2.4 GDI 엔진이 냉간 시에 약간 벨트 소리가 좀 납니다. 그거는 GDI 특성상 어쩔 수 없는데 이번 차량이 주행거리가 보시면 27만 7천 킬로죠. 이 정도 뛰었으면 엔진 상태는 최상급은 아닙니다. 자, 스티어링 휠에는 스티어링 휠 리모컨 돼 있고요. 크루즈 컨트롤 돼 있습니다. 자, 블루투스 전화 받고 끄는 버튼 있고요. 자, center fascia에는 내비게이션 있는데 후방 카메라가 약간 어둡습니다. 이게 사제 내비게이션이라서. 자, 밑에 쪽에는 좌우독립 풀 오토 에어컨 돼 있고요. 아래 수납함에는 예, USB 억제, 예, 시거잭까지 다 있습니다. 자, 그 아래쪽에는 옵션 특별한 거 없습니다. 럭셔리 등급의 추가 옵션 없고요. 열선 시트, VDC, 그 다음 전방 센서 이렇게 마련되어 있네요. 손잡이에도 이렇게 세월의 흔적이 있습니다. 자, 위쪽에는 하이패스 ECM 룸미러 있고 뒤쪽에 블랙박스 마련되어 있고요. 썬루프는 없는 타입입니다. 자, 뒤쪽 가서 앞좌석 상태 한 번 더 볼게요. 자, 뒤쪽 도어 트림은 그래도 좀 기스가 많이 없네요. 자, 뒤에 시트 상태도 그냥 약간 평범한 정도. 그쵸? 자, 천장에는 담배빵이나 그런 건 없는데 오염이 약간씩 돼 있습니다. 자세한 설명은 안쪽에서. 자, 우선 안쪽에 탔는데요. 가장 먼저 바닥 코일 매트가 약간 고급스럽습니다. 자, 에어 벤트 돼 있고요. 시거잭이 있겠죠. 네, 시거잭 확인했고요. 자, 저렴한 금액의 차량이기 때문에 그렇게 상태는 A급이라고 말씀 못 드리겠습니다. 시트는 그나마 괜찮네요. 뭐 타고 내리는 걸 자주 안 하셔서 그런지 예, 시트 상태는 27만 킬로 치고는 시트가 깨끗합니다. 자, 이제 시운전하면서 차량 상태를 좀 더 정밀하게 말씀드리고 이 차량 리뷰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시운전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변속이나 파워 면에서는 뭐 부족하거나 뭐 이상이 있는 거는 전혀 발견이 안 되고요. 굉장히 가속력도 좋습니다. 뭐 스무스하게 속도 올라가는 건 기본이고요. 확실히 주행거리 짧은 차량보다는 하체에 미세하게 약간 좀 헐거운 느낌이 납니다. 비교를 해보면 딱 아실 건데요. 제가 주행거리 짧은 차도 많이 타보고 하는데 27만 킬로라서 그런지 좀 많이 달렸다는 느낌이 납니다. 아, 네, 방지턱도 굉장히 부드럽게 잘 넘고요. 예. 자, 전반적으로 약간 헐거운 느낌이 있는데 뭐 잡소리가 올라온다거나 그러진 않습니다. 그냥 약간 헐거운 느낌? 맞네요. 자, 크게 한 바퀴를 돌아봤는데 뭐 특별하게 뭐 이상이 있거나 뭐 차량 노후 말고는 특별하게 이상이 있는 부분은 없네요. 자, 그랜저 HG가 590만원이면 굉장히 저렴한데요. 지금 그랜저 TG나 뭐 U럭셔리, 더 럭셔리 그랜저 TG도 마찬가지로 600만원 선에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근데 그게 짧은 주행거리냐? 또 그것도 아닙니다. 590만원대에 구입을 원하시는 분들은 구입하셔가지고 아까 하체 점검했을 때 나왔던 그런 소모품만 조금씩 교체하시면서 타시면 좋습니다. 라지에이터도 나중에 예방정비 차원에서 교체하는 거지 지금 당장 터져서 교체하는 거 아니잖아요. 수리 비용이 한 15만원 정도 내외로 나오고요. 각종 엔진 오일과 뭐 앞에 브레이크 패드 교체하시는 비용까지 합치면 한 3, 40만원에는 예방정비 차원에서 교체하시면 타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그랜저 HG 리뷰를 모두 마치고요. 그냥 가격에 맞는 그런 상태의 차량인 것 같습니다. 자, 다음에도 저렴하고 괜찮은 차량 제가 잘 찾아서 구독자님께 인사드리고요. 오늘은 여기까지 마무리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수고했습니다.